세아메카닉스를 한번 볼게요. 세아메카닉스를 보면 왼쪽에 일단 주봉을 보면 왼쪽 위에 여기 월봉을 보게 되면 여기가 중요한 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죠. 여기가. 근데 이제 여기가 4130원이 여길 겁니다. 근데 일봉, 아래 차트 일봉이죠. 이걸 같이 보면은 이렇게 한번 라인을 긋게 되면 이렇게 이 부분이 좀 눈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를 지지를 했었고 지지를 했었는데 뭐 요것도 아래 꼬리를 닫지만 다시 또 회복을 하죠. 금방 이렇게. 그럼 여기가 다 지지를 하잖아요. 이렇게. 그럼 이 가격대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여기. 자, 그게 이제 오른쪽 위에 주봉으로 갔을 때도 이제 같이 연결이 되죠. 이렇게. 예, 그러면 여기가 이 라인을 기준으로 삼을 만하죠. 그죠? 그래서 요 라인을 깨지 않고 요런 형태를 만들어지면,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깨고 내려왔는데 깨니까 그 자리 꺾은 자리에 눌림이 됐죠. 그래서 쭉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근데 여기 보면 수렴의 끝자락을 다가가고 있죠. 이렇게. 예, 지지 라인이 있고 누르는 라인이 계속 있는데 이렇게 좁혀가고 있죠. 여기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시작되면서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내려갈 것이냐. 중요한 기로점에 놓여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진입도, 손절도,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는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세아메카닉스는 이런 기준점에서 지금 머물러 있는 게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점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군다나 아래 여기 요걸 보게 되면은 여기가 거의 저점으로 이렇게 형성되는 부분이죠. 여기 RSI예요, 빨간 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MACD고요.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기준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자리만 오면은 얘네들이 계속 이렇게 지지를 하는 형태를 띄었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 라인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되게 중요한 기준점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점 한번 참고로만 봐보세요.